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씨씨에스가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습니다. 어, 일 차적으로 여기서 이제 세력들이 반대매매를 했었잖아요. 어, 최대주주 반대매매를 했었고, 그에 따라서 과기부에서 어, 요거 원상복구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걸 또 불복, 어, 그리고 소송까지 걸었습니다. 세력들이 과기부에 대해서. 이거는 정상적인 매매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세력들이 다시 여-, 과기부 쪽으로 소송을 걸었고, 진짜 재밌게도 이 얘기들이 지금 계속 이어지면서 이 급등락은 또 나오고 있어요. 거래 정지는 또 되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서 세력들은 또 할 거 안 할 거 매매는 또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그와 관련된 또 자세한 내용들 제가 지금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어, 제가 이제 기존에 요거 보여드렸던 거 기억하시죠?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바로 이제 요 보이시죠? 어, 일 차 반대매매가 진행됐고, 이때 이제 그린 비티에스랑 퀀텀포트로 유상증자 대상이 변경이 됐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 기업이 최대 주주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밑에다가 또 알을 까는 거예요. 알, 알을 깐다? 아니면은 새끼를 친다? 아센디오랑 다보링크 쪽에서 또 투자금을 받아서 어, 요렇게 한다라는 것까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 내용들 가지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많은 게 전부 다 한 세력이다라고 볼 수도 있는데, 사실 다른 세력이에요. 보시다시피 이미 한 차례 해먹었던 흔적들이 다 남겨져 있잖아요. 보시면은 이미 앞전에 이 씨씨에스라는 종목을 가지고 한 차례 해먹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물량을 털어내고 급하게 나갔어요. 근데 요게 이제 과기부한테 털리면서 어, 원상복구해라라는 내용들 나오면서 털고 도망을 가려고 했는데, 이거를 새로운 또 최대 주주가 받아가면서 주가를 한 번 더 해먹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빠지고, 지금 오히려 이제 이때 상황처럼 바뀌었죠. 이때 상황처럼. 그쵸? 근데 요거는 이제 지금 가격대가 어떻게 보면 이 가격대에서 지금 유지가 된다라는 거는 분명히 들어왔던 세력들의 자금들이 아직도 남았다라는 거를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거래원을 분석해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이때 매수했던 세력과 이때 매수했던 세력이 동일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한 가지 더, 씨씨에스 정부 명령 불복 세력끼리 고발하고 난리가 났죠. 자, 이렇게 되면서 알력 다툼, 최대 주주와, 그러니까 전 최대 주주와 현 최대 주주가 알력 다툼까지 상장사 네 곳의 운명이 달려있다. 제가 이제 씨씨에스 설명할 때 아센디오, 다보링크, 뭐 웰바이오텍까지 말씀을 드렸지만 테라사이언스도 이전에 엮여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서 자금을 끌어왔던 어, 요 이제 압구정 사채 시장에서 이제 자금을 끌어왔던 부분들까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자금들을 끌고 해먹고 하는 세력들의 패턴까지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었는데, 뭐 자세한 내용들은 어 뒷부분에 제가 이제 번호를 남겨드릴 테니까 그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고, 사실 뭐 요 이 세력들의 얘기들은 사실 좀 민감할 수밖에 없어요. 저 말고도 세력들도 영상을 분명 볼 거거든요. 찾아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 또 자세하게 얘기하면은 제가 공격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톡방에 우리 주주분들만 모시고 있으니까 주주분들만 들어오셔가지고 그렇게 저와 함께 이렇게 세력 종목들 같이 한번 파헤쳐보고 수익도 만들어보는 그런 어, 또 톡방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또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톡방 참여하는 것부터 일단 먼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팔이팔구 오공팔오 요거 제 번호거든요. 어, 여기 번호로 씨씨라고 보내주시면은 아, 씨씨에스 보고 들어오셨구나, 어, 씨씨에스를 보유하고 계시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어, 씨씨에스 주주분들 모여있는 톡방으로 말씀을 드릴 거고, 어, 세력주들 뭐 찾아보시면 아실 거예요. 여기 테라사이언스부터 전부 다 더블유 대부 쪽으로 어, 자금을 땡겼었죠. 그 세력들이 전부 다 같은 세력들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면 아실 거고, 그 중에서 또 머리가 있습니다. 헤드가. 어, 그 헤드들이 또 들어와서 최대 주주를 자처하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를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고 뭐 했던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 제가 이제 계속 설명은 드렸는데, 어찌됐거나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자리에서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을 바로 이 매매 시점이죠. 매매 타이밍. 이 매매 타이밍까지 딱 알려드릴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일단은 지금 사서 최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올 수 있도록, 어찌됐거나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도록 매매 타이밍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외신 리포트, 어, 요거 기사로 나올 건데 대박 재료 나올 건데 요 내용들 먼저 공유 드리겠습니다. 대박 재료라고 해서 뭔가 막 대단할 것 같은데 사실 아직까지 기사화되지 않았을 뿐 리포트로 해서 전부 다 내용들은 다 나와요. 그리고 이게 실제로 기사가 됐을 때 주가는 이미 오른 다음일 거예요. 한번 보세요. 지금 주가 오르고 있죠. 근데 기사 안 나와요. 여러분들 가만 생각해 보세요. 기사 나오고 주가 오를 것 같으면 기사 보고 전부 다 돈을 벌지. 근데 왜 기사가 먼저 안 나와? 이미 리포트라든지 외신 통해서 이렇게 나오는 내용들, 소문 통해서 전부 다 나온단 말이야. 근데 누가 기사를 먼저 내겠어요? 바보도 아니고.
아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박 재료들, 리포트 내용들 이런 것들은 먼저 보는 사람이 임자고, 그래서 나온 말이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자, 과연 여러분들은 얼마만큼 어, 요 내용에 따라서 매매를 잘하고 계신지 한번 저랑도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좋겠고, 지금 뭐 때문에 오르고 뭐 때문에 이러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내용들 보시고 매매 타이밍, 제가 말씀드렸던 매매 타이밍에 한번 매매해 보시고, 그렇게 해서 본인의 매매 스타일과 어떤 부분이 다르길래 수익이 잘 나는 건지 한번 여러분들이 직접 평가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찌됐거나 저는 영상 통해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는 매도할 수 있는 시점이 다가오고 있는데 그 매도 시점에서 또다시 최고점 매도가 될 수 있을지 어, 저와 여러분의 차이를 한번 비교해보면서 그렇게 또 수익을 챙겨가 보시는 것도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저는 씨씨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거 보자마자 바로바로 어, 이렇게 피드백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는 중간에도 빠르게 좀 보내주셔가지고 어, 피드백을 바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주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 총계와 자산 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